우리 형태소라는 개념을 조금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형태소. 자, 형태소가 뭐냐? 형태소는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예요. 우리 교재 있죠? 뜻을 가진, 일정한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 즉, 형태소를 자르면 더 이상 그 뜻이 나오지 않죠. 그 뜻을 잊어버립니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 형태소. 우리 지난 시간에 뭐 배웠습니까? 음운. 음운은 뭐였죠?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최소의 단위예요. 뜻을 구별해주는 말소리의 최소의 단위. 그래서 보통 이제 자음과 예, 모음으로 나뉘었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형태소는 이런 자음과 모음의 개념이 아니라 하나의 어떤 단어 개념과 연결되는 겁니다. 자, 우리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같이 보시죠. 자, 형태소는 뭐예요? 일정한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예요. 자, 여러분 보시면 하늘이 매우 맑다 라는 이 문장을 보시면, 자, 하늘 이가 하나의 단어는 아니죠. 이게 나뉘죠. 그렇죠? 하늘, 근데 하늘은 나눌 수가 없죠. 이건 나눌 수가 없고 하늘이 하나의 단어가 되는 거고, 이는 뭐예요? 이 주격 조사 아닙니까? 예, 그래서 조사, 이 앞에 나오는 말이 주어라는 걸 알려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매우, 매우, 여러분 부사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여러분 뭐 조사다, 부사다는 건 우리 또 다음 시간에 품사에서 배우게 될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 기본적인 거를 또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걸 가지고 선생님이 안다고, 조금은 안다고 생각하고 지금 얘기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 부사. 그 다음에 이제 맑다 같은 경우에는 요거 잘 보시면 요걸 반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나눠서 이 맑다라는 건 우리가 그야말로 맑다, 이거죠? 이 맑은 이런 상태를 보여주는 그런 뜻이 되는 거고, 이건 뭐예요? 요 다는 문장이 끝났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여러분이 이해되는 건 하늘, 매우, 예, 요까지 이해되죠. 하지만 맑다가 하나의 형태소가 아니라 예, 요까지가 하나의 형태소고, 이 다는 뭐예요? 문장이 끝났다, 종결했다라는 걸 보여주는, 그러니까 종결했다는 그런 뜻이 있는 가장 작은 말의 단위고요. 자, 요 주격조사죠. 내 앞에 있는 말이 주어야 라는 걸 보여주는 예, 그런 가장 작은 말의 단위죠. 자, 이걸 우리는 형태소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아버지께서 뭐 시장에, 어머니께서 시장에 가셨다라고 한다면 이 가셨다가 하나의 형태소가 아니라 사실 몇 개의 형태소? 네 개의 형태소를 가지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러면 가, 시, 엇, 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 가, 가다라는 건 진짜 이제 간다는 뜻이잖아요. Go, go, 예, 가다 이런 뜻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시, 시, 시는 뭐죠? 높임의 뜻이 있죠. 높임. 그렇죠? 예, 그 앞에 있는 사람 어머니를 높여주는 거죠. 어머니가 시장에 가셨다. 높임. 그 다음에 요건 뭐죠? 예, 요건 과거라는 뜻이 있잖아요. 과거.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다는 뭐예요? 문장을 끝냈다는 거예요. 종결. 그죠? 그러니까 이런 애들도 전부 뭡니까? 하나의 형태소로 인정을 받는 거죠. 그죠? 혼자서 쓰일 수는 없지만 꼭 이렇게, 그죠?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최소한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형태소로 구분할 수가 있다. 이해되시죠?